고린도후서 사 장 팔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바 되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당하여도 아니하며입니다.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당하여도 아니하며. 우리가 살면서 여러 일을 겪지요. 여러 일을 겪는다 그래요. 여러 일을 당한다 그래요. 왜 살면서 여러 일을 당한다고 할까요? 자기가 원하는 것은 당한다는 소리 안 합니다. 그런데 원치 않는 일을 당하면 당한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살면서 이런 일도 겪고 저런 일도 겪는다. 내가 이런 체험도 있고 저런 체험도 했다 하는 것은 자기가 원해서 하는 것이고 예측 가능한 것이고, 그런데 느닷없이 살면서 당하는 일들이 있단 말이에요. 사람들은 살면서 다 당했다 그러지. 그만큼 예기치 않은 일들을 겪었다는 얘기죠. 오늘 성경 본문에 바울이 뭐라고 얘기를 해요? 당했다, 당했다, 당했다 그래요. 그 실제로 바울은 복음을 나누면서 여러 가지 일을 당했습니다. 그랬는데 당한 그대로 안 됐다는 거예요. 오늘 고린도후서 사 장 팔 절로 십 절에 보면 반복되는 말씀이 뭐냐면 당하여도 그 다음에 아니하며, 당하여도 아니하며, 이 말이 반복되고 있어요. 우리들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 일을 겪고 당하지만 당한 대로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바울은 무슨 일을 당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성경 본문에 따르면 첫 번째, 우겨쌈을 당하였다 그래요. 함께 따라가겠습니다. 우겨쌈을 당하여도, 살면서 우겨쌈을 당한다. 이게 무슨 의미예요? 우겨쌈을 당한다. 영어 성경에 보면 피가 통하지 않도록 그렇게 압박한다, 뭐 이런 어, 번역을 하기도 해 놓았습니다. 하드 프레스라고 하는데 어, 뭐 꼼짝달싹 없다, 이렇게 어쩔 줄 모르는 상태. 근데 이렇게 말씀드리면 잘 이해를 못하지. 그래서 알기 쉽게 말씀드리면 쌈 싸먹는 거 생각하면 딱 맞아요. 쌈을 쌀 때 어떻게 싸? 우겨 싸지 그냥. 왜? 쌈 싼 것에 뭐라도 떨어지면 안 되니까. 그렇죠? 아, 쌈 잘 싸먹는 사람 보면 그냥 야무지게도 싸서 먹더라고.
저는 그렇게 뭐 쌈을 잘 싸는 편이 아니에요. 그래서 별로 좋아하지는 않는데, 그래도 어떤 사람들 보면 그냥 올린 것을 다 하나도 빠짐없이 그냥, 그리고 그것이 입에 다 들어가는 것도 신기해. 입이 저렇게 컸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근데 우겨쌈을 당한다. 이게 우, 우겨싼다. 하나도 떨어지지 않게 그렇게 한다. 이런 의미예요. 아니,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데 그런 일을 굉장히 많이 당했단 말이에요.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데 도움을 주는 사람은 많지 않고 어려움을 겪게 하는 사람은 많았다는 거예요. 그 바울이 그거를 우겨쌈을 당했다 이렇게 하시죠. 그런데 우겨쌈을 당하면 빠져나갈 구멍이 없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바울은 뭐라고 고백해요? 고린도후서 사 장 팔 절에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죠. 함께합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사단과 마귀가 우리를 문제로, 질병으로, 가난으로, 여러 가지 것으로 우겨싸도 싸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질병이 우리를 우겨싸도 싸이지 않는다. 삶의 괴로운 문제가 우리를 우겨싸도 싸이지 않는다. 그것이 바울의 고백이었고 곧 오늘 이 시대에 우리들의 고백이 되어야 됨을 잊지 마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아, 우리나라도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그러니까 칠십사 년 전 일이네요. 이제 하도 오래되니까 사람들이 다 잊어먹은 것 같은데 아직도 생존해 계시는 분들이 계시죠. 또 피난 나와서 자리를 잡고 생활하시는 자손들도 있고. 그런데 칠십사 년 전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주일이었어요. 새벽에 느닷없이 북한 공산 집단이 소련의 무기에 도움을 받고 삼팔선 이남으로 남침했지요. 아니, 세월이 지나니까 쓸데없는 소리, 쓸데없는 소리가 아니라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뭐 남침을 유도했다는 둥, 무슨 뭐 북침을 했다는 둥. 세상 말로 하면은 다 개풀 뜯어먹는 소리 하는 사람이 많아요, 여러분. 근데 그거에 또 귀 기울이는 사람들도 있더라고. 그 당시 소련제 탱크는 여러분 감당할 수 없었어요. 우리나라는 탱크는 한 대도 없었고 탱크를 저지할 수 있는 무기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기록에 보면 탱크가 내려와서 소총으로 맞서는데, 수류탄으로 맞서는데 감당이 안 됐다. 그럼 그거 아십니까? 이 차 세계대전 때 제일 많이 혁혁한 공과를 세웠던 것은 탱크였어요. 이 차 세계대전 때 탱크는 개활지 큰 넓은 데에서 탱크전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퓨리라는 영화를 봐도 자세히 나와 있는데, 그래서 그 전술가들은 탱크는 한반도 같은 산악지형에 안 어울린다, 그렇게 생각을 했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게 탱크가 개활지에서 이게 활동을 해야 되는데 이 한반도처럼 산이 많으면 이게 전술 운영이 어렵다. 그런데 전쟁이 나고 보니까 대한민국에 탱크처럼 요긴하게 쓰여지는 무기가 없었어요. 삼 일 만에 서울 수도가 함락이 되고 수원, 대전, 그리고 삼 개월 만에 어떻게 됐죠? 삼 개월 만에 우겨쌈을 당했다고. 낙동강 전선이라고 하는 말을 많이 들으셨지요. 대구, 부산만 남겨놓고 이제 저기가 떨어지면 대한민국은 끝나는 거예요. 기록에 따르면 미군이 어떤 전략을 세웠느냐면, 야, 낙동강 전선이 무너지면 대한민국은 끝이다. 그러니까 어떡할까? 대만처럼 제주도로 옮기자. 실제로 대만에 누구를 실어보낼까 하는 계획서도 있어요. 제주도까지 넘어가면 일본의 섬 하나를 빌려서 넘겨주자. 이런 계획도 세웠었어요, 여러분. 그렇게 낙동강 전선을 남겨놓고 완전히 우겨쌈을 당했죠. 그런데 이거를 전환하려면 그나마 지상전에서는 어려웠는데 공중전, 이게 이 하늘, 이 비행기는 미군이 장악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낙동강 전선에 북한군 쪽으로 폭격을 해야 되는데 날이 무슨 날이에요? 장마철이요. 구름이 잔뜩 끼어서 폭격할 수가 없어요. 그때 부산으로 임시정부를 옮겼던 이승만 대통령이 부산의 모든 교회 목회자들에게 도움을 청합니다. 그리고 부산으로 피난 나온 모든 목사님들에게 연락을 하죠. 그래서 부산 초량교회에 모여서 구국기도회를 합니다. 그게 우리나라의 최초의 구국기도회예요. 진짜 구국기도회예요. 나라를 살려달라는 기도회입니다. 무슨 기도를 했느냐? 하나님, 구름을 옮겨주세요. 낙동강 그 전선에 구름을 옮겨주세요. 그런데 기도하자 무슨 일이 벌어졌느냐? 놀랍게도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구름이 다 걷히고 미군과 연합군들이 폭격을 하고 그거를 견뎌낼 수 없었던 그 북한군들이 인천 상륙작전이 성공하자 다 삼팔선 이북으로 올라갔었던 일이 있었습니다. 영어 성경에는 우겨쌈을 당하여도 쌓이지 않는다 라고 했을 때 쌓이지 않는다를 박살나지 않는다 이렇게 번역해 놨어요. 여러분, 여러분들 박살나지 않는다고.
쌓이지 않는다고. 왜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기 때문에. 지금 문제 가운데 어려움이 있고 질병 가운데 어려움이 있고 여러 가지 삶의 괴로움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심을 잊지 마시고 늘 믿음으로 살아가는 주의 백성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바울이 고백하지요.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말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바울은 또 무슨 일을 당한다고 그래요? 답답한 일을 당한다. 답답한 일을 당한다. 함께 하겠습니다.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이게 바울이 왜 이런 얘기를 했느냐면, 바울이 복음을 전해요. 바울이 복음을 전하고 그 지역에 계속 있을 수 없으니까 그 지역에서 나오, 나오거든요. 데살로니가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하던, 에베소 교회, 에베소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던 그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나와요. 나왔는데 바울의 귀에 들려오는 소식이, 복음을 전했던 그 지역에서 들려오는 소식이 무슨 소식이냐면 답답한 소리가 들려오는 거예요. 바울은 진짜 사도가 아니래. 바울이 전한 복음은 온전한 복음이 아니래. 예수를 믿어도 율법을 지켜야 한대. 할례를 받아야 한대. 음식을 가려 먹어야 한대. 그리고 실제로 그쪽으로 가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보니까 이건 너무 답답한 일이에요. 그와 같이 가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바울이 답답한 일을 당한다. 답답한 일을 당한다. 여러분 살면서 답답한 일을 얼마나 많이 당해요? 진짜 답답한 사람 만나봤어요? 답답한 사람 만나봤어요? 여러분 진짜 답답해. 답답한 사람 만나면 진짜 답답해. 뭐 이런 사람이 있나 싶을 정도로 답답해. 여러분 집에도 있어. 다 이렇게 답답한 사람들이 있어. 우리 집에서는 내가 답답한 사람이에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요, 여러분? 내가 뭘 합니까? 목회만 하지 뭘 하겠어요, 여러분? 이틀 전인가 집에 있는데 저녁에 저녁을 먹고 났더니 자두 좀 드릴까요? 우리 집사람이 그러는 거예요. 제가 제철 과일 중에 그나마 자두를 좀 즐겨 먹는 편이에요. 그것도 완전히 익으면 안 먹어. 물컹거려 갖고. 요즘에 나오는 거는 좀 딱딱해. 그게 먹을만해. 그게 식감 때문에. 아, 근데 마침 우리 권사님께서 그 자두를 좀 보내오셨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이제 있으니까 우리 집사람이 좀 먹겠느냐 그래서 아이 좋다고 달라고 그랬지. 근데 주더라고 나를. 자두를. 자두를 그릇에 담아서 자두를 담아서 날 주는 거야. 그 내가 빤히 쳐다봤어. 먹기 좋게 잘라갖고 와야지.
그랬더니 우리 집사람이 자두는 그냥 깨물어 먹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됐고 점잖지 못하게 어디 잘라갖고 오라고. 근데 나보고 그러더라고. 진짜 피곤한 스타일이라고 그러면서 표정이 세상 답답하다는 표정을 갖고 보는데 내가 뭐 잘못했나 했지만 내가 느꼈어. 우리 집사람 표정 보니까 아이고 그냥 목회만 안 하면 확 지어받고 싶다, 그냥 그런 표정이더라고. 내가 보니까. 아, 이 답답한 일, 뭐, 아, 이거 뭐 이런 일은 뭐 살면서 답답한 일 우리가 얼마나 많이 당합니까? 그런데 바울이 그렇게 답답한 일을 당해도 뭐라고 얘기하는지 알아요? 자, 고린도후서 사 장 팔 절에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합니다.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면 에이, 이 뭐 이까짓 거 내가 뭐 하려고 하나. 바울이 그럴 수 있어요. 아, 내가 주의 복음을 전하다가 이런 어려운 일을 당해, 에이, 까짓 거 내가 그만둬버리지. 포기한다는 거야. 낙심한다고 하는 것은 집어치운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 사람이 그럴 수 있지. 아니, 뭐 답답해. 일도 안 되고. 아이고, 집어치우지, 까짓 거. 바울은 그럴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누가 강제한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뭐라 그래요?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않는다. 이거는 절망하지 않는다. 좌절하지 않는다. 실망하지 않는다. 포기하지 않는다. 저 설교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해 봤어요. 사람이 답답한 사람도 있는데 하나님이 나를 보시면 얼마나 답답할까, 이런 생각을 다 해봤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면 답답해 하실까요? 안 답답해 하실까? 어떻게 또 알아요? 그거는 참 답답해 하시지. 하나님이 우리 볼 때 답답. 근데 하나님이 우리 보실 때 답답해 하시는데 그렇다고 답답하다고 우리를 버려요? 포기해요? 안 하시잖아. 그게 하나님의 은혜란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집어치우치지 아니하고 포기하지 아니하고. 아니, <clears throat> 집안 살림을 하는 주부가 식구들 답답하다고 그냥 집어치우느냐고. 우리의 믿음이 그와 같은 믿음이 돼요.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포기하지 않는다. 그 일본 사람들의 특징, 일본 사람들의 특징, 일단 일본 문화의 특징이겠죠. 그 역사가 그런지 알 수 없는데 일본 사람들이 뭐를 깊이 생각 안 하는지 아십니까? 죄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지 않습니다. 일본 사람들은 죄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죄에 대해서 급, 급, 깊이 생각하지 않으니까 회개를 안 합니다. 일본 사람들이 잘못했다고 얘기 안 하는 이유가 거기 있어요.
죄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지 않고, 죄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지 않으니까 회개하지 않고, 회개하지 않으니까 구원에 대한 관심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은 잘못했다 그러면 죽어야 돼. 배를 가르고. 그게 문화야. 그러니까 잘못했다는 소리를 안 하고 죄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합니다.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일본 문학을 보면, 일본 문학, 소설을 보면 죄에 대해서 다룬 소설이 거의 없어요. 러시아, 유럽 문학, 고전 문학 보세요. 다 죄에 대한 문제를 다루고 있죠. 그런데 일본 사람들은 그와 같은 특징, 문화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특별히 일본 어떤 사람에게 은혜를 주셔서 그거에 대해서 생각하고 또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쓰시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미우라 아야코라고는 일본의 여류 소설가가 있어요. 제가 신학교를 다닐 때는 이분의 소설은 통과 의례처럼 읽어야 되는 소설이었습니다. 초등학교 교사였어요. 근데 스물네 살에 폐결핵을 앓습니다. 그 당시 결핵은 죽는 병이었어요. 그 폐결핵이 척추까지 전이되는 바람에 십삼 년 동안 누워서 지냈습니다. 십삼 년 동안 누워 지내면서 유일한 것은 천장을 바라보면서 죽음의 공포와 싸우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그와 같은 상황에 놓여져 있는데 누군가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그리고 내 이 병에서, 이 내 병이 어디서 왔을까? 내가 이 구원받는 것은 어디 있는가? 이거를 생각하게 되고 건강이 조금 회복되자 하나님께서 특별히 이분에게 남편을 허락하시고 결혼을 하게 되죠. 원래 몸이 안 좋으니까 시골로 내려가요. 시골로 내려가서 시골에 작은, 우리로 치면 구멍가게를 해. 구멍가게를 했는데 부지런하니까 잘 됐어. 그런데 어떤 문제가 있었느냐? 먼저 그 동네에 있었던 구멍가게가 어렵다는 소리를 듣고 이분이, 아, 나 때문에 어려움 당하면 안 되지. 일찍 문을 열고 일찍 문을 닫았어요. 그러니까 저녁 시간이 남아. 남은 시간에 뭘 했느냐? 소설을 쓴 거야. 그 소설이 베스트셀러가 되고 세계적인 작품이 된 거죠. 그런데 그분은 그 이후에도 수많은 질병이 찾아옵니다. 암도 찾아오고 파킨슨도 찾아오고 정상적인 생활을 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했어요. 그런데 그분이 뭐라고 고백하는지 아십니까? 병으로 잃게 된 것은 건강뿐이었지만 병으로 얻은 것은 예수님과 영원한 생명을 얻었고 다시 바꿀 수 없는 남편도 얻었고 소설을 쓰는 즐거움도 얻었다.
질병 때문에 답답했지만, 삶이 온전하지 않았지만 자기 삶을 놓지 않고 포기하지 아니하고 낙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손에 들려서 쓰임받는 그런 삶을 살았듯이 우리 주님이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는 그 은혜를 따라 우리도 세상에 답답한 일을 왜 안 당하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낙심하지 아니하고 포기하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자녀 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바울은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함께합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세 번째, 바울은 무슨 일을 당한다고 하지요? 성경에 거꾸로 트림을 당하여도. 함께 하겠습니다. 거꾸로 트림을 당하여도. 이 거꾸로 트림을 당하여도라고 하는 말씀은 뭐냐면 죽이겠다고 달려든다는 얘기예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완전히 그냥 깨트리려고 망하게 하려고 한다, 그런 뜻이야. 완전히 다시 일어서지 못하게 한다. 바울은 진짜 그런 일을 많이 당했습니다. 엄청 많이 당했죠. 복음을 전하는데 유대인들이 죽이겠다고 달려들어서 다메섹에서 피할 길이 없어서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 광주리에 실려서 내려오기도 하죠. 그것이 사도행전 구 장 이십이 절로 이십오 절에 잘 기록되어 있죠. 함께합니다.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그 계교가 사울에게 알려지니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고 밤낮으로 성문까지 지키거늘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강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 내리니라. 바울은 이와 같은 위기를 엄청 많이 당했어요. 그냥 사단과 마귀가 바울을 없애려고 덤벼들었죠. 그런데 뭐라고 바울이 고백합니까? 고린도후서 사 장 구 절 말씀 함께합니다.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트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여러분, 망하지 않는다고. 여러분, 망하지 않아요. 여러분, 가족이 망하지 않고 자녀가 망하지 않고 여러분 건강하지 망하지 않습니다. 우리들은 더욱더 온전해집니다. 사단과 마귀가 우리를 아무리 밀 까부르듯이 그렇게 까부른다 할지라도 우리는 결코 낙심하지 아니하고 포기하지 아니하고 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박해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더 높이십니까? 박해 당하는 사람을 높이십니까? 당하는 사람을 더 높이신다고, 여러분. 세상은 박해하는 사람, 핍박하는 사람, 힘 있는 사람이 더 높아질 것 같지요. 북한 보세요. 지금 어떡하고 있어? 형편이 없어, 형편이 없어졌잖아요, 여러분. 오죽하면 북한에서 우리한테 풍선에서 실려 보낼 게 없어서 쓰레기를 보내겠습니까, 여러분? 참 답답한 진짜. 어?
바울과 같이 우리는 거꾸로 튀임을 당해도 망하지 않습니다. 다시 일어섭니다. 우리 아버님은 제가 말씀드린 실향민이라고. 실향민 전쟁 때 넘어오신 분이에요. 전쟁 때 넘어오신 분인데 아무것도 안 갖고 왔어. 아니, 실향민이라고 다 그냥 맨몸으로 온 게 아니더라고. 땅 문서 갖고 온 사람도 있어. 어, 그것도 하나 안 들고 나왔어 그래. 족보도 안 들고 나왔지. 뭐가 급해서 그랬는데 족보도 안 들고 나왔지. 응? 땅 문서도 안 들고 나왔지. 여러분 그거 알아요? 여러분 실향민이 아니면 모를 거야. 이북 사람들이 이북계에서 피난 날이 올 때 땅 문서 갖고 나온 사람이 있다? 그거 권리 주장하면 나중에 통일돼서 권리 주장하면 정부가 보상해야 돼. 사유재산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도 그런지 모르지만 제가 어렸을 때 우리 아버지 따라서 이북오도청 실향민 군민대회 가면요, 그거를 서로 사고 팔았어. 이북 땅을 서로 사고 팔았다고. 근데 우리 집은 그것도 안 들고 나왔어. 도대체 왜 이거 뭐 아무것도 없이 나왔어 그래. 근데 우리 어머니는 경기도 깍쟁이에요. 경기도 사람이야. 아주 깍쟁이야. 근데 우리 어머니가 시집으로 와서 보니까 남의 집 단판깡에, 단판깡에, 단칸방에 연탄 열두 장 얻어놨더래. 그 시집으로 온 거야. 내가 우리 엄마한테 그걸 물어봤어야 되는데 왜 왔냐고. 아, 모르고 왔겠지. <laughs> 근데 우리 아버지 또 인물은 또 멀쩡해요. 아, 뭐 어쨌든 간에 왔어. 그, 그, 그런, 그, 그 지경이야. 그래서 살다 보면 그 아들 셋, 아들 셋을 낳고 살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살다 보면 살림이 힘들고 어려우면은 여러분 부인이 바가지 긁지. 안 긁어? 한 번도 바가지 안 긁은 표정을 하고 앉아있네, 여러분. 바가지 긁지. 근데 우리 아버지는 살림이 어려워도 우리 엄마가 뭐라고 해도 꿈쩍을 안 해. 우리 아버지는 아무리 우리 엄마가 얘기를 해도 괜티 하나 죽지 않는다고 나보라고 그랬다니까. 자기를 보래. 자기 아무것도 없이 나왔는데 이렇게 살아있지 않나 이거야. 예쁜 색시 얻었지, 아들 셋 얻어갖고 살지, 그 살지 않았느냐 이거야. 속 답답한 건 우리 엄마였는데 우리 아버지는 답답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왜? 당신이 살아보니까 죽지 않더라 이거야. 망하지 않더라 이거야. 그것이 믿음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북에서 넘어 시, 한경직 목사님도 이북에서 넘어오신 분이에요. 그래서 명동 거기에 영락교회를 시작을 하죠. 전쟁이 났어요. 한경직 목사님이 전쟁 나자마자 영락교회 마당에 텐트를 칩니다. 그리고 이북에서 넘어오는 사람은 다 여기 와서 자고 먹어라.
천막이지만 숙식을 제공했어요. 이용호 목사님도 설교 때 말씀하셨잖아요. 당신의 아버님도 이북에서 내려와서 저 영락교회 마당에서 한 달 동안 신세를 졌다. 이북에서 내려올 때 아무것도 없어서 사람들이. 그런데 그, 그곳에서 자리를 잡고 생활을 하면서, 여러분은 모르실지 모르겠지만 남대문하고 동대문 상권을 잡은 사람은 다 실향민들이었어요, 여러분. 지금은 변했겠지. 초창기에 남대문하고 동대문 상권을 잡은 사람은 다 이북 사람이었다고. 왜? 아무것도 없이 나와도 믿음으로 살아가고 죽지 않는다는 믿음으로 살아가고, 그래서 오늘날 대한민국을 있게 만든 거예요. 육이오가 났지요. 유엔군으로 미군으로 참전했던, 즉 우리가 이 부 예배 때 참전, 우리 교회 출석하지는 참전 용사들 보니까 삼십사 년생도 계시고, 우리가 감사를 표시를 했는데 이 부 예배 때 삼십사 년도, 삼십사 년생도 계시고 이십사 년생도 계시더라고요. 이십 몇 년생은 나이가 구십이 넘었어. 이 년 전에는 캐나다 참전용사가 우리나라에 왔어요. 휠체어에 타고 구십이 넘었어. 근데 이분이 와서 대한민국이 이렇게 발전된 것을 보고 눈물을 흘리시는 거예요. 당신이 최초의 한국이라고 하는 나라를 왔을 때는 한국이 없었대. 한국이라는 걸 몰랐다. 여러분, 우리는 교과서에서 반만년 역사라고 하는데 그거 우리끼리 하는 소리입니다. 세계 역사에서 우리나라의, 우리나라의 대한민국의 그 국가 탄생 연도는 이 차 세계대전 이후예요. 신생 독립국가야. 그게, 그게 우리나라의 공식적인 세계 역사에 기록되어 있는 곳이. 그러니까 캐나다 그 참전군이 한국에 왔을 때는 코리아를 몰랐다니까. 그리고 전쟁 끝나고 갈 때는 이 나라는 소망이 없다고 생각을 했대요. 그런데 본인들이 피 흘리고 그리고 지킨 이 대한민국이 그렇게 발전된 것을 보고 너무 감격해서 눈물을 흘리시고, 그 중에 어떤 분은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면, 내가 죽으면 내 땅에 묻지 말고 이 대한민국에 묻어달라고 그렇게 유언을 남기신 분도 있습니다. 그때 전쟁 나고 다 망할 것 같고 죽을 것 같지만 대한민국이 망했어요, 안 망했어요? 안 망했지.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흥하게 하십니다. 온전케 하십니다. 강하게 하십니다. 우리 개인도 가정도 자녀도 비록 살면서 우겨쌈을 당하는 것 같지만 쌓이지 아니하고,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포기하지 아니하고, 거꾸로 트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않는 그 바울의 고백이 곧 우리들의 고백이 되어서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믿음의 자녀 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바울의 고백과 같이 살면서 우겨쌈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결코 우리는 쌓이지 아니합니다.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합니다. 포기하지 아니합니다. 거꾸로 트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심을 믿사오니, 하나님, 우리 귀한 성도들 살면서 더욱더 주님을 바라보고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주님 은혜를 따라 날마다 승리하는 하나님의 자녀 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며 좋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